Hola buenas, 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일반 봉사단 160기로 볼리비아 수크레에 파견된 성예지라고 합니다. 예씨라고 불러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 주제를 놓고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어색해. 그럼 vamos! 볼리비아에서 살아남기 필수 어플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은행 어플, 코이카 봉사단이 쓰는 은행 어플이에요. 송금도 되고 잔액 확인까지 QR 결제도 가능하답니다. 두 번째는 미띠고, 통신요금 충전과 데이터 관리의 필수 어플이에요. 사이트에서도 이용 가능하답니다. 세 번째는 페디도스야, 볼리비아 배달의 민족이랍니다. 앱에서 바로 주문하고 결제까지 다 돼요. 너무 편리하죠? 네 번째는 택시 어플, 인드라이브와 양고. 현지에서 택시 타려면 이 두 개는 꼭 깔아두세요. 양고는 주요 도시에서만 꼭 기억하세요. 길찾기 어플도 정말 중요하죠. 첫 번째는 전 세계 어디서나 구글 맵스, 두 번째는 맵스미. 두 어플 다 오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볼리비아 생존 꿀앱 끝! 그 다음에 소개할 건 바로 수크레에서 살면서 터득한 꿀팁 하나. 바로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곳은 나도 꼭 가본다는 거예요. 광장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먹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어요. 여기 가족들도 아이들도 지나가던 외국인들도 무엇을 먹고 있는 걸까요? 여긴 어딜까요? 이리저리 둘러보니 바로 광장 건너편 인기 디저트 가게였어요. 이름은 수크레. 이곳에 오시면 꼭 들려보세요. 수크레 아이스크림집은 이미 너무 유명해서 항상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현지에서 생활하면서 알게 된 꿀팁 하나 더. 줄이 애매할 때 한마디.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줄 서 있는 동안 주문할 메뉴를 미리 생각해두는 게 포인트. 저는 프라푸치노 dulce de leche랑 pain au chocolat 빵을 시킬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puedo pedir 하고 예행 연습도 해봤어요. 그럼 이제 주문하러 가볼까요?
Buenas tardes.
Tardes. Puedo pedir con frappuccino, dulce de leche, por favor.
Ya. ¿Algo más?
Ah, y pan au chocolate.
¿Cuál, perdón?
Ah, pan au, sí, pan au chocolate, por favor.
Pan de chocolate, ok. Con eso sería 25 bolivianos.
¿Puedo pagar con tarjeta?
¿Tu nombre, porfa?
Ah, me llamo Yessi.
¿Perdón?
Yessi. Por favor. ¿Podría darme una copia?
Sí.
Por favor.
Aquí tienes.
Muchas gracias.
Ya, que te vaya bien.
저는 마실 것을 주문했는데 수크레 아이스크림을 주문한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구경했어요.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 가지러 가면 돼요. 저는 프라푸치노 dulce de leche를 시켰어요. 달달하고 진한 카라멜 맛. 수크레에서 당 충전할 땐 꼭 들려보세요. 오늘도 볼리비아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성공! 그럼 안녕히 계세요.